전립선암 방사선치료로서 체력이 많이 떨어지신다고 하셨는데, 전립선암뿐만이 아니고 모든 암의 방사선치료는 피로, 무기력을 잘 초래합니다. 특히 이제 그 뼈암일 때는 골수를 또 억제를 하기 때문에 면역도 많이 떨어지고, 그래서 피로나 무기력이 더 심해지게 되죠. 이런 그 피로나 무기력은 주사제라든지 통합의학적인 치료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부작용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든 뭐 어떤 치료든 간에 피로 때문에, 피로 무기력 때문에 치료를 계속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항암 치료든 방사선 치료든 피로와 무기력은 거의 수반하는 그런 수반되는 부작용이기 때문에 그거는 잘 견뎌 나가셔야 되고, 힘드실 때는 통합의학적인 치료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작용이다. 그렇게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.